티비에스 구오구오쇼 백반토론.
예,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예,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엠비입니다.
엠비 크리스마스.
엠비 크리스마스, 엠비 New Year.
아이고, 좋으시댄다.
나는 세상의 중심.
적폐의 중심, 그게 누구라고 생각하시냐고.
적폐. 아, 나는 아닐 것이다.
음. 아, 그렇게 보시는구나.
그렇게 봅니다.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아, 그래? 나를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제 스타일 아니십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한마디를 앉아.
내가 왜죠?
아이고. 국민이랑 싸우면 누가 이겨요?
내가.
<laughs> 깡은 있어.
나 엠비야.
이제 싸울 생각 말고 베풀 생각을 해봐요.
얼마? 얼마면 돼? 뭐 십만 원?
아이고, 물질은 필요 없습니다.
그래? 정신적인 선물을 원해?
예, 포토라인 나와줘요.
뭐 원해? 보통. 아, 예, 선물, 선물 센 걸 원하네. 어?
국민들을 위한 선물로.
근데 선물 주고받을 정도로 뭐 국민들하고 내 안 친해. 뭐 친하지도 않은데 웬 선물이야.
아, 그래도 서로 알던 사이잖아요.
앞으로는 점점 더 멀어지려고. 서로 좀 관심 끊고 살면 안 될까?
돼요.
되지?
국민들도 끊고 살길 원하시지.
그럼 됐네.
근데 거슬린대.
거슬려?
이게 방 청소 안 하고 그냥 들어놓으면 찝찝하잖아요.
찝찝,
그거랑 비슷한 거지. 청산, 이 청소 다 하고 거슬리는 원인 조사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말끔하게 다 해결하고 끊고 살고 싶은 거지.
요구하는 거 더럽게 많네.
<laughs> 그지요?
요즘 국민들이 많이 건방져졌어.
그러니까 에휴.
수를 써야 돼. 작전이나 짜러 들어갑시다, 우리.
그럽시다.
에.
짜면 된다.
저는 원래 많이 짭니다.
알죠.
<laughs>
원래 짜시잖아. 스크루지.
스크루지는 반성이라도 하지. <laughs> 난 스크루지 그 원작에 좀 이게 다른 내용이 있을 것 같아. 그래 좀 반성 안 하게 생겨가지고.
가시지요. 문 열어요.
저, 저, 저. 아, 문이 좀
어서 오세요. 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같은 뭐 특식 뭐 뭐나요? 특식이 나오나?
뭐 관심 있어요?
없어요. 음.
부쩍 관심을 가지신다.
티나 많이 나는구나.
많이나. 점점 어떤 압박이 오는 거지요.
아, 내가 자꾸 동심으로 돌아가더라고. 자꾸만 자꾸 큰 선물을 기대하게 돼. 그래서 산타클로스한테는 선물 받고 싶고, 어?
음, 지푸라기라도 있으면 잡고 싶고.
그지, 그런 기분이지.
음, 뭐 빌어요?
그래서 나 기도도 엄청 많이 한다. 저 좀 살려주세요.
아하, 재밌다.
재밌지?
<laughs>
동화책이나 영화에서 보면 나오잖아. 신령님 저 좀 살려주세요. 막 그래 한번 해주시면은 앞으로 막 착하게 살겠습니다.
음, 그랬더니 신령님이 살려줄라 그랬다가
그랬다가 확 돌아서서 그냥 가.
왜?
거짓말했다.
음,
네가 앞으로 착하게 살겠다고?
얘는 이 와중에도 거짓말 하나? 에이, 내 진짜 신령 직업에 해를 끼다 너 때문에 이놈아. 하더니 그냥 가.
신령님 중에도 좌파가 있어요.
아, 아시네.
에휴, 난 많이 봤지.
그럼 우파 신령님들 요즘 뭐 하셔? 응?
그분들은 전부터 금도끼 은도끼에 흠뻑 빠져있가지고
빠져, 빠, 그, 그래갖고.
그 도끼가 나무꾼 건데도 주질 않고 그렇게 연못 밖으로 나가질 않으셔.
아, 안 했어?
예.
그 아무나 좀 전해줘요, 신령님한테.
꿈에 신령님 나오시면 그 진짜로 그렇게 빌 거예요.
신령님, 저 좀 살려주세요. 저는 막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응, 어때?
그냥 가시겠다.
아, 왜? 내가 거짓말 것도 아닌데.
음.
왜, 왜, 왜 또 그냥, 이번에 왜 또 그냥 가?
거짓말이 아니라 음. 진짜로 아무 잘못이 없다고 생각하신다고?
응.
그러니까 그냥 가시지요.
신령님 많이 바쁘시나?
바쁘세요, 연말에.
아, 신령도 연말이 대목이구나.
그 본인의 잘못을 뉘우치는 사람 살려주기도 바빠 죽겠는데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는 사람한텐 그 대기표도 안 줘요. 기다려봤자야 그거.
말아, 그럼. 나도 튕기지 뭐, 그럼. 필요 없어.
<laughs> 참. 그 어렸을 때 혹시 머리맡에 양말 걸어놓고 선물 기다려봤습니까?
아유, 커서도 걸어놨습니다.
어, 뭐 받고 싶었는데?
강.
아하.
산타 할아버지, 저 강 하나만 주세요.
하나가 아니라 강을 네 개씩이나 드셨잖아.
누가 좋겠어? 그걸 누가 주나? 내가 뺏었지.
참 능력자셔.
하지만 지금의 나한테 산타는 따로 있다. 멀리 있지 않다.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어, 누구?
언론.
그치. 응.
그 며칠 전에 사법부도 그래. 아, 나 선물 보따리 푸는 줄 알았어. 사회적으로 파장이 그리 컸던 사건들. 뇌물수수, 그 가운데 공짜 주식, 나쁜 비리 연루됐던 사람들 줄줄이 집행유예에다가.
음, 성회장건에 연루됐던 분들도 다 무죄고.
그러니까 우리들의 산타 선물 고맙습니다.
사법부 바겐세일 땡처리 기간이었나 보지요.
하지만 저는 그 모든 판결을 존중합니다.
나도.
단지 사법부 안에서도 개혁 세력에 맞서는 반대 세력들이 엄청나게 저항하고 있다는 소식은 아주 뭐 잘 듣고 있습니다.
음, 그냥 이제 이참에 다 같이 힘을 모아서 국민들한테 큰 선물 그거 하나 해줬으면 좋겠어요.
뭐 어떤가?
공수처.
에이! 안 돼!
이제 국민들한테 큰 선물 드릴 때 됐어요.
왜, 왜 이래?
공수처 하나 해가지고 검사, 판사 누구라도 할 것 없이 모두가 수사 대상이 되고 더 떳떳하고 밝은 사회, 정의롭고 공정한 사회가 돼야 할 것입니다.
응? 와, 이거 나 지금 뭐 잘못, 티비 튼 거야? 왜 이래?
저도 모르게 돈이 이렇게 나오네.
재판이나 제대로 받아요. 아, 나 참 갑자기 기분 확 상하네. 오늘 같은 날, 에이, 가야 되겠다. 아, 맞아. 국민 여러분, 모두 엠비 크리스마스, 엠비 New Year, 우리 적, 적배들 화이팅!
아이고 참
갑니다. 아, 야, 차 빼라!
악담을 하셔. 아이고. 아, 근데 나 많이 아프네. 아이고.
전국의 말까기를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 안녕들 하셨지요? 말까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저는 훈수구단 배국수고요.
어, 안녕하세요. 산소 가는 여자 이엉입니다.
반갑습니다. 엉여 씨는 오늘 인형을 갖고 오셨네요.
아, 네. 외로워서요.
아하, 누구 닮았나요?
아, 있잖아요, 그분.
그러니까요. 홍 대표 저격수.
외로워서 당사에 인형 갖고 왔다. 그런 거 보면서 저 정말 빵 터져가지고.
그분은 이제 이 진로에 대한 고민을 좀 새롭게 해보셔야 되는 시점이 아니냐. 어?
음, 정치 쪽보다는 근데 개그 쪽 분들한테도 물어봤는데 안 받겠다고.
개그 쪽. 어, 어 봤는데? 아!
가뜩이나 코미디는 저질 시비에 자주 걸리는데
고충이 이해가 됩니다.
대놓고 걸릴 것 같다고.
사실 뭐 저질 막말 시비로 당내에서도 서로 싸우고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런데 뭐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관심 없고요.
저도요.
그냥 정치의 희화화. 예? 굳이 본인들이 앞장서서 희화화를 해주시는 어떤 집권세력 패족 여러분들께 뭐라 그럴까요? 심심한 위로의 말씀 정도 전한다는 입장.
<laughs> 그래요.
예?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거긴 본인들이 알아서 그냥.
뭐 많은 전문가들의 예상은 이제 저런 식으로 나가다가는 아마도 이 곤죽이 되지 않겠느냐, 뭐 그렇게들 내다보는 것 같더라고요.
음, 제가 볼 땐 떡이 될 것 같던데.
아, 떡, 떡으로 보시는구나.
아, 보니까 이미 떡 됐고.
아, 물론 뭐 개개인의 평가지요. 뭐 떡 될 것 같다, 곤죽이다, 뭐. 저 같은 경우 물어보신다면 이제 묵 정도 봅니다.
아, 묵.
아, 굳이 이제 얘기하자면 full name 묵사발.
아, <laughs> 어, 그럼 그냥 세 개 다 묶어서 세트 메뉴 가든가요.
아, 그것도 좋은 생각입니다.
음.
이 나라의 근간을 뒤흔든 농단 집권 세력 구 년의 책임. 그 책임을 묻지도 않고 그냥 넘어가기는 현실적으로 힘들다는 입장.
어, 그렇죠. 나중에 언제 시간 나면 개별적으로 물을 필요 있겠죠.
농단 집권 세력이었던 의원님들은 블랙리스트 전혀 몰랐나요? 참사 진상규명 방해할 때 심정은 어떠셨나요? 사대방 비리 어떻게 눈치도 못 채셨나요? 아, 그래요? 그렇다면은 그 정도로 무능하신데 왜 아직도 여기 계시나요? 응?
그쵸. 그런 식으로 일일이 물어보는. <laughs> 당연한 거죠.
기대됩니다. 당연한 거지요.
네.
책임을 묻는 건 뭐다? 국민의 권리입니다.
음, 책임 안 지고 그냥 넘어가면 습관되니까.
응? 자꾸 놀려고만 그러니까 농단질.
그래서 그분들께 미리 충고 드리는데 다른 기술들 배우세요.
좋습니다.
<laughs>
깔끔한 충고예요. 자, 이제 거기까지 하고 오늘 또 이렇게 길었어요. 우리가 인사가.
네.
오늘의 까불 말이나 열어볼까요? 어, 이거 너무 늦게 오는 거 아니야? 빠밤!
어, 제가 볼게요.
누구 말인가요?
네. 어, 며칠 전 민주노총 사무총장의 말인데요. 세상은 현 정부와 여당이 독점해서는 안 된다. 문빠들의 독점을 놔둘 순 없다.
야, 이거는 또 뭔가요?
<laughs> 뭔가요?
요즘 왜 이렇게 빠빠거리는 사람들이 많나요? 말 배우나요?
말 배우나요?
마마, 엄마, 마마, 아빠, 아빠, 네?
빠빠. 아, <laughs> 되게 귀엽게 논다.
깐난쟁이들 같습니다. 칭얼칭얼, 어? 빠빠라빠빠, 빠빠빠.
음, 그래서 그런가 되게 어질르고 다니더라.
그렇습니다. 일단 시위를 하고 나면은 자기들 쓰레기는 치우고 댕겨야 되지 않느냐.
네.
지난번 보니까 너무, 너무 더러워가지고.
거기서 그 얘기도 하시던데 본인들 아니었으면 촛불도 정권 교체도 없었다고.
아,
<laughs> 그래요. 그럼 인사할게요. 고맙습니다. 이제 됐죠?
됐겠지요. 아유, 그 정도 인사했으면 됐지. 뭐 설마 그 인상을 바라진 않지요.
네. 사실 뭐 그 이상도 아니었고 그 모든 역할, 그 모든 영광 다 내 거야.
그러니까요.
아무도 그렇게 말할 순 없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지난날의 촛불도 그렇고 앞으로의 촛불도 그렇고 어디에 누구한테 소속되어 있는 건가요? 무슨 지도부가 있나요? 조직이 있었나요? 그거 아니잖아요.
음, 지금은 다 개개인이 알아서 판단하고 생각하고 외치고 놀고 즐기는 세상.
그거지요. 좌우도 없고, 응? 어떻게 갖다 하나로다가 묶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근데 그걸 모르고 개나 소나 빠타령, 아유, 웃을 뿐이에요.
<laughs> 웃을 땐 그럼 웃어주며 까요. 자, 깔게요.
까시지요.
하나, 둘, 셋. 야!
아,
아, 간다.
여지없이 까이네요. 잘 날아갑니다.
난 잘 깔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요.
<laughs>
자, 그런 의미에서, 에? 이러라고 만들어놓은 노래는 물론 아니겠습니다만, 우리 크레용팝 송구스럽습니다만은 뭐 틀어야 될 것 같습니다. 빠, 빠, 빠.
빠, 빠.
예, 크레용은 빠빠빠 맞아요.
빠빠빠.